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기묘일주 여자분의 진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시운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신과 관련이 없는 내용은 무시하시기 바랍니다. 지속적인 구독과 질문과 광고를 부탁드립니다. 기묘일주 여자분이 갑진운을 만나 편관과 정관운을 보면 권력직에서 일반직으로 배치되거나 또는 그 반대이거나 인성을 만나 덕을 베풀면 승진하거나 관살 혼잡이라 퇴직, 실직, 고통, 재난을 겪거나 청혼이 복수가 되거나 부정과 혼란으로 혼인생활이 불행할 수 있고 유아에게는 질병이나 사고수가 있거나 어른에게는 고혈압, 정신쇠약, 공포증이나 질병을 초래하고 사업인은 세금 과중, 영업부진, 명예훼손, 관형을 당할 수 있거나 독립심이 약하였고 타인에 의지하려고 하니 사업은 금물이고 사업은 중간에 실패수가 있거나 시험에 불합격하거나 소실 화류계 종교와 연루될 수 있으며 사고의 연속으로 재물이 들어와도 질병의 연속이고 허송세월을 보내거나 정인이 있으면 흉이 복으로 변하고 관살 혼잡이 또 사주에 있으면 가난하거나 천한 가문에 연루되거나 어린 시절 사랑을 받지 못하거나 초조하고 불안하고 피해망상과 정신질환을 겪거나 극단적 사고를 치거나 일복이 많아 굳은 일은 도맡아 하고 칭찬보다 누명이나 배신으로 관재 구설이나 송사가 이어지고 납치 구금을 당하거나 나쁜 직장에서 임금을 받지 못하거나 남편이 재산을 잃거나 관재를 겪거나 혼인 후 질병, 승진 좌절, 조기 퇴직, 명예퇴직으로 고생하거나 남편 덕이 없거나 이혼이나 사별수가 있고 중혼운이 오고 남자에 대한 피해 망상으로 독신을 추구하고 남편이 포악하거나 무능하고 남편이 첩과 노라나 심신고통과 질병을 겪거나 이성 문제로 재난을 겪거나 남자의 배신당하거나 억지 결혼을 후회하거나 강간이나 성폭행의 후유증으로 정신질환이나 두통, 신경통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묘일주 여자분이 갑진운을 만나 편관과 정재운을 보면 편관이 재복되면 성실 근면하고 승진하고 명예를 얻고 시모의 힘이나 돈으로 명예를 얻고 남편 복이 있고 편관이 기신이면 과중한 세금이나 재산의 손실이 발생하고 편관 월주는 사업 성공하고 빠른 출세하고 상업공업으로 발전하고 또 재성이 있으면 불의의 재난을 당하거나 현금 재산으로 기반을 이루다가 사업 확장이나 채무로 어려움을 겪거나 취득세 부담이나 질병으로 고통받고 아들 교육의 어려움이 있고 아랫사람을 잘 도와주고 현금으로 남편 형제나 남편을 도우나 보람이 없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묘일주 여자분이 갑진운을 만나 편관과 비견운을 보면 직업에서 경쟁자가 있거나 돈과 명예에서 경쟁자가 있고 나의 권위가 퇴색하거나 형제 친구의 도움으로 명성을 얻고 승진하거나 어려움을 극복하고 남편과 애정분열이 있거나 혼인의 경쟁자가 있거나 월주 편관은 육친과 친구로 인하여 손해를 보고 근친자로부터 도난이나 사기나 불화를 겪고 질병을 겪거나 양인 편관은 크게 발달하거나 남편으로 형제와 이별수가 있으며 고집으로 독립하고 비견이 많으면 자수성가하고 소송이나 구, 시비, 구설수나 배신으로 실직하거나 지사를 보면 이주하거나 여행하거나 양인 편관은 군인으로 명성을 얻고 경쟁이 치열하며 실패 가능성을 시사하고 명예나 권력에서 시비가 있으며 남편이 시아버님을 극하니 시댁을 보살펴야 하므로 힘들고 남편으로 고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묘일주자분이 병진운을 만나 편인과 정관운을 보면 오락잡기를 탐하거나 정관을 그릇되게 이용하여 명예를 잃거나 관공서나 공직 배경을 이용하다 고통을 겪거나 무리하게 취직하나 훗날 고생하고 시댁의 도움이 손해를 낳고 시누이의 질병이나 사고로 고통받고 남편의 미움을 사고 현모양처이나 색정이 강하고 월주 편인은 신용이 있어야 출세하나 서두르면 실패수가 따르고 정부기관의 인가나 허가가 시행령 변경으로 실패되고 재산상 손실이 발생하고 공공기관의 업무가 누락되거나 지연되어 실패하거나 시누이를 위한 일이 사기 배신으로 실패하거나 시누이가 도박이나 유흥으로 가정이 불안하고 질병이나 고통을 겪고 월주 정관은 직업이 자주 바뀌고 심신의 고통을 겪고 남을 돕다가 실패하여 손해를 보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묘일주자분이 병진운을 만나 편인과 정재운을 보면 근면 성실 절약 정재로 인하여 절약의 정재로 인하여 변덕 잡기 오락 나태의 편인을 억제하니 발전하고 번영하거나 시모의 도움으로 투기하여 성공하거나 편인이 용신이면 사기로 인하여 재산 피해를 입거나 월주 편인은 금전운이 강하고 부업에서 이익을 얻고 예술 방면으로 성공하고 안정된 수입으로 활동하다 질병이나 사고로 물신양면으로 고통, 고통을 받고 좋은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을 구상하다가 피해를 보거나 좋은 집을 권태로 이사하여 손해를 보거나 타인의 감언이설에 속아 손해보거나 배신을 당해 손해를 보거나 소화기 질병이나 교통사고로 손해를 보고 손실, 도난, 사기를 당할 수 있으며 재성으로 인한 질병이나 아들이 사고나 유고로 고통을 겪고 월주 정재 편인은 직장을 바로 자주 바꾸고 예술업에 종사하고 분명하나 사악하여 부부 이별수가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묘일주자분이 병진운을 만나 편인과 비견운을 보면 편인은 부친의 재혼을 의미하고 부친의 유고나 사업 실패로 의식주가 곤궁해지거나 동생이나 형제에게 희생을 당하고 사업인은 사기나 질병으로 사업 부진하여 도산하거나 비견이 용신이면 동업하여 회사를 설립하고 번창하고 형제 친우의 자금으로 사업하나 신왕하면 사업에 실패하고 월주 편인은 육친관계가 나쁠 수 있고 운세의 기복이 심하고 부업은 하지 말아야 하고 편인으로 잦은 이직을 하거나 이사를 하거나 대인관계가 나쁘고 편재가 있으면 기술과 예능으로 발전하거나 편인으로 가, 편인이 강하면 변덕, 시기, 박복, 질병으로 고생하고 계부의 학대를 의미하거나 외가로 인하여 손해를 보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묘일주 여자분이 무진운을 만나 비견과 정관운을 보면 명예, 공직, 권위가 향상되고 재산과 노력으로 승진하고 남자 형제가 공직에 합격하거나 자신이나 시누이가 공직시험에서 경쟁이 심하고 정관이 양인 비견을 보면 반드시 출세하거나 월주 정관과 비견은 타인의 존경을 받고 지위가 향상되고 출세가 빠르고 형제 친우의 모략으로 명예가 실추되거나 공직에서 퇴직하거나 시누이로 인한 상속 분쟁이 있거나 정관이 또 있으면 불화로 이혼수가 있고 직장에서 애정을 주는 남자가 있거나 역을적 기질로 내조가 무능한 운이 함께 옵니다. 기묘일주 여자분이 무진, 무진운을 만나 비견과 정재운을 보면 합의됨으로 시부모와 사이가 좋으며 시어머니가 친정을 덮고 금전운과 시부모 운이 좋고 형제 친우와 공동 투자하거나 시부, 시어머니와 공동 투자하거나 이러한 투자가 실패할 수 있으며 시모의 외도나 춤바람을 겪거나 시모가 화장품이나 보험회사를 다니거나 사업 부진으로 채무 독촉을 받고 곤궁한 처지에 놓일 수 있거나 월주 정재는 시모로 어려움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묘일주 여자분이 무진운을 만나 비견과 비견운을 보면 편재를 극함으로 부친과 별거하거나 부친의 사업에 실패하거나 시모의 정부가 나, 나타나거나 비견이 많으면 연애가 심하고 실패가 많고 향락을 추구하거나 악사할 수 있거나 성질이 급하고 조실부모하고 고향을 떠나고 형제간 재산 분쟁을 겪거나 고독감과 자존심으로 지기 싫어하고 난폭하거나 관성이 없고 형이나 충을 보면 시비를 잘 걸고 대인관계가 나쁜 운이 함께 옵니다. 기묘일주 여자분이 경진운을 만나 식신과 정관운을 보면 국가기관에 납품하고 관의 인허가를 받거나 발명특허나 의장특허를 받거나 첩의 아들과 시누이가 합함으로 가정불화로 이혼수가 있고 현모양처로 시댁의 사랑으로 가정이 행복하거나 월주 정관은 성실하고 금전운이 좋고 신용을 얻으나 자기 과신으로 불행을 초래할 수 있으며 시댁과 화목하고 양육 지원을 받으며 아들을 두어 행복하고 현자를 두고 좋은 남편을 만나고 요식업, 주류 식당, 생필품 대리점이나 판매 및 납품을 하고 월주 정관은 타인의 후원으로 출세하고 상관을 만나면 불길하며 공망을 만나면 아들이 나약한 운이 함께 옵니다. 기묘일주 여자분이 경진운을 만나 식신과 정재운을 보면 의식주를 위한 노동, 의료 및 식품으로 재산을 증식하고 특품, 특허품을 생산하여 현금 수입이 있거나 투기하지 않고 경제활동으로 수입을 만들어 아들과 시모를 살리고 정, 윗사람의 혜택으로 빨리 출세하나 사기를 당할 수 있고 의료 행위로 치부하고 아들 낳고 시모의 사랑으로 가정이 행복하고 시모에게 좋은 사업 종목을 얻거나 월주 정재는 양가의 시모를 만나 발달하고 사회적 신용을 얻고 후원을 얻고 금전운이 좋은 운이 함께 옵니다. 기묘일주 여자분이 경진운을 만나 식신과 비견운을 보면 형제나 친구로부터 재정 보조를 받아 회사를 경영하거나 동업하고 거래처와 협력하여 사업하고 형제의 도움으로 여행자의 아들을 양육하거나 시외가를 돕거나 월주 비견은 금전운이 좋고 유흥업 요식업에서 크게 성공하고 요리솜씨가 탁월하며 편인이 없어야 하고 공익사업을 하거나 상당히 출세하여 인간을 존중하고 유대관계를 맺고 평생 의식주가 풍족하고 사리사욕을 배제하고 우위를 중시하고 친정의 도움으로 가사를 유지하고 육아원을 하거나 주변을 챙기니 낭비가 심하고 애욕을 억제하고 가정을 희생시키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묘일주 여자분이 임진운을 만나 편재와 정관운을 보면 부친의 힘, 힘이나 재물로 좋은 결혼을 하고 선량한 시댁으로 행복하고 뇌물로 시댁을 챙기고 결벽증을 조심해야 하고 부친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이나 공직을 얻거나 취직하고 승진하고 월주 편재는 정의감을 느끼고 완벽주의를 추구하고 월주 정관은 상사의 신용으로 빠른 출세를 하고 시댁의 덕으로 안정되고 부친의 사랑이 극진한 운이 함께 옵니다. 기묘일주 여자분이 임진운을 만나 편재와 정재운을 보면 재성 혼잡으로 손재를 유발하고 학문을 싫어하고 모친과 의견 충돌을 하고 시모와 모친으로 갈등하고 투기업이 안정된 사업으로 발전하거나 시모의 내조로 사업이 발전하고 월급 외 수입이 있거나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을 시작하거나 절약하던 사람이 투기 허영 낭비를 하거나 월주 편재는 금전운이 좋고 상업공업에서 발전하거나 시모의 외종으로 부부 불화하거나 월주 정재는 이익은 많으나 동분서주하고 부업을 갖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묘일주 여자분이 임진운을 만나 편재와 비견운을 보면 부친이 유고나 사업 실패로 가세가 몰락하거나 돌발적인 사고나 사기로 가산을 탕진하거나 부채 독촉, 사업 실패, 화재, 교통사고로 수술을 받거나 월주 편재는 육친과 사이가 나쁘고 재산 분쟁을 하고 사회적 압박이나 사기, 도난, 정신적 고민, 이성 문제를 겪거나 형제 친구의 도움으로 밀무역, 광산업, 부동산, 증권을 하며 남자에게 돈을 빼앗기거나 부친의 사업 실패로 부자가 상극하고 금전과 이성 문제로 불화하고 부친의 유고나 질병으로 또는 사업 실패로 어려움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기묘일주 여자분에게 갑진, 병진, 무진, 경진, 임지운이 육십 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